그 지금 손혜원 의원님께서는 그 조카들에게 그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예, 예.
네. <laughs> 음.
제가 지금 사실 오늘 그, 그 뒤에다가 예, 띄워놨던 그림이 있었어요.
음.
이게 뭐냐면, 예, 지금, 지금 여기 그 낚싯배에 누가 앉아 낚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낚시하고 있고, 그리고, 예, 예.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리고 저기 그 채팅창이 가려가지고 살짝 안 보이는데 그 등대가 하나 서 있어요.
음.
등대가 있는데, 예, 저기 지금 사실은 이거거든요.
네.
원래는 그 사진이 요건데, 이거는 뭐냐면 그 애한테 낚싯대 하나 빌려주고, 예, 고기 잡으라고 시킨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저 애가 지금 날은 저물어 가고 있는데 곧 날이 저물 텐데 또 고기 못 잡아가지고 지금, 지금 엄청 괴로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사진 자체가. 그죠? <laughs> 그러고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등대로 빛을 비추어주고, 네, 배도 한 척 마련해주고 낚싯대도 하나 더 사주고 해가지고 진짜로 고기를 잡을 수 있게끔 지금 그 이렇게 고기를 잡는 환경을 만들어 준 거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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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그 정도가 아니고요.
예, 예.
그 고기를 못 잡으면 집에 돌아오지 못하게 해 버린 정도로. <laughs> 그래서 우리 조카들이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예.
"손혜원의 조카라서 니 너무 부럽다. 우리도 다 손혜원의 조카가 되고 싶다."
안 그럴 것 같아. <laughs> 안 그럴 것 같아.
이러면은 그 조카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손혜원의 조카로 살아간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라고 얘네들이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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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저는 그 어떻게 아냐면 사람들이 저한테 아, 그 손혜원 의원 무슨 최애 유튜버 뭐 이렇게 얘기를 한, 얘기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 있으면 속으로 그래요.
네. 음.
이게 쉬, 이게 쉬워 보이지. <laughs> 한번 해봐라, 쉬운가.
<laughs>
<laughs> 이게 쉬워 보이지.
어 뭐 그렇게 심하게 했다고.
아니,
우리 조카한테 하는 거 십분의 일도 안 했는데 저는.
아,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든데 부담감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거는 뭐냐면 이왕 하는 거면 잘하자는 거죠.
예. 예, 예. 그럼 조카들은, 조카들은 어떻겠냐는 거죠.
저는 다른 건 아니고 안 할 거면 안 해도 어 조카들은 저는 그냥 이 그냥 배를 섬에다가 두고 그냥 그 다리를 끊어 버려요.
네네. 네.
"네가 살아서 돌아와라." <laughs> 예. 그 대신 거기 갈 때까지 기술을 가르쳐서 보내죠.
예. 네네.
예 지네들이 오늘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좀 쉰다고 하면서 이제 목포에 다시 내려간 그 우리 그 갤러리 카페 손소영의 언니한테 또 들들 볶으면서 인제 날 날 난리를 치면서 왜 빨리 오픈을 안 하느냐고 이제 그 들들들들 이렇게 볶으면서.
예. 예.
아 그 그러니까 뭐 그것도 사실 뭐 저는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대해서는 뭐 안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예.
음 좀 이왕 하면 할 거면은 제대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제가 도울 게 있으면 돕고 그리고 또 제가 그 친구 또 자다 잔소리할 건 좀 하고 인제 그러죠.
네. 네네.
근데 사실은 저는 남의 삶이라든지 남의 생활에 그렇게 간섭을 안 해요.
<laughs> 그래, 그래요?
제가 간섭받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예 남한테 저는 뭐 그런데 인제 노단님이 이제 옆에서 저한테 이런저런 물어보시니까 제가 대답을 좀 이제 좀 세게 하는 거죠.
예, 예. 예. 네. 네.
그 하 "잘하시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
우리 조카들은 뭐 지금, 지금 우리 조카 그 창성장에 있는 그 조카가 대학을 들어갔는데 학교가 이제 문을 안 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집에서 자꾸 인제 이렇게 일을 하니까 그동안 좀 어렵게 살다가 이제 지금 자기가 그 인제 거기 창성장 이제 운영 수익도 받고 거기서 알바도 좀 하고 이렇게 돈이 좀 들어오니까 얘가 뭘 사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살이 많이 쪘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볼 때마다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면은 그냥 들들 볶고 와요 제가.
음.
"너 금방 터지겠다. 턱이 세 개가 됐다." 스물세 살 청년이 그렇게 뚱뚱하면 안 되잖아요. 생긴 것도 잘생겼거든요 우리 조카 남자애가. 근데 그러니까 속상해 가지고 제가 하는데 어떡해요?
네.
안 들어요 제 얘기. 안 들으면 또 할 수 없잖아 제가.
음, 네.
어떡하겠어요.
그렇겠죠.
제가 예 그거 뭐 제가 걔 삶인데 그 정도 잔소리했으면 그다음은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
예.
저는 그리고 사생활이나 이런 것들도 일체 관여 안 해요. 제가 뭐 그런 거 제 딸도 아닌데 제 아들도 아닌데.
그러면, 예, 예.
그러나 음 네네.
예.
말씀 주세요.
일단 저기 그 재, 재산은 일단 재산이 일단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여쭤볼게요. 케이스가 그냥 한 방에 예, 몇십억짜리 그냥 집 한 채 주기.
네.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학비부터 해서 이것저것 참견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왜 그렇게 하니 이게 더 좋지 않니 시골에 여기 목포에 내려가서 한번 살아봐라 어, 고치는 거 이렇게 고쳐라 이건 이렇게 해라 하고 온 신경까지 다 뺏기는 어떤 그런 일을 하는 거하고 두 개를 했을 때 왜 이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하신 거죠?
음. 네.
힘든데 귀찮은데.
그 인제 저는 예 이게 저뿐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나고 죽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인제 페이드 아웃 된 사람들인데 제가 무슨 돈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제가 저도 뭐 죽을 때까지 또 써야 될 돈들이 있어야 되고 제가 걔들한테 몇십억씩 그렇게 집을 하나씩 사줄 만큼 그렇게 돈이 있진 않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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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조카들도 너무 많고.
네.
그런데 제가 도와준 조카는 딱 조건이 있습니다.
네.
그 제 오빠나 제 동생의 아들 딸들이에요.
네네.
근데 그 제 오빠하고 동생이 인제 어려서 애들이 어렸을 때 이혼을 해서 애들이 자라나는데 아빠 때문에 좀 불이익을 당했어요.
많은 혜택을 받지 못했다는 거죠, 아빠한테.
네네.
근데 그 아빠가 우리 오빠하고 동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엄마나 아버지, 제 어머니 아버지를 대신해서 제가 좀 여유가 되니까 얘네들의 어린 시절에, 저는 어릴 때 공부를 할 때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게 좋지 않은 환경에 있으면서 대학 들어가기 좀 어렵거나 자기들이 이렇게 전문가로 살아가기 어려운 여건에 있는 애들한테 제가 학교를 가게 해줬고 그리고 기술을 얻게 해준 일을 한 거예요.
네네.
그렇게만.
네.
그게 딱 그 네 명이에요.
네.
다른 오빠의 아들, 딸들은 제가 결혼할 때 조금 목돈을 주거나 뭐 이런 건 했지만은 그렇게 이렇게 얘네들 같이 증여를 통해서 돈을 도와주고 한 거는 없어요. 근데 이 네 명 아이들이 그, 그 제 오빠와 제 동생이 그 걔들의 아버지죠.
네네.
그러면서 아버지가 애들을 그렇게 많이 보살피지 못했다라는 생각에 제가 그걸 걔들을 도운 거예요. 네 명을.
음, 네.
그래서 그거 우리 어머니의 또 영향도 있죠. 어머니가 항상 걔들 때문에 안타까워했으니까.
네.
그래서 걔네들을 제가 도와서 일본으로 유학 가 보내서 요리사가 되게 만들었고, 그리고 인제 소영이는 사실은 굉장히 자기 그 직업이나 자기 전공을 살려서 자기 열심히 성실하게 사는 앤데, 이제 그렇게 예술가들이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제가 목포를 가면 네가 이 카페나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면서 살면 네가 원하는 연기에 몰입할 수가 있겠다 해서 합의하에 그렇게 내려간 거예요, 걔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창성장하는 조카는 군, 대학을 제대로 가지 못하고 군대에 가 있는 상황에서 미리 자기 얘 없을 때 지 엄마하고 저하고 해서 그 창성장을 마련해서 얘가 돌아올 때쯤에는 창성장의 수익으로 대학을 또 다시 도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실제 도전을 해서 얘가 국립대학을 목포에서 들어갔고요. 그래서 대학생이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냥 뭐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친다라는 게 아니라 그들이 공부를 해야 될 나이에 제대로 공부를 하게 만들고 전문적인 기술을 갖게, 전공을 제대로 할 수 있게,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만드는데 제가 도움을 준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네 명을 제가 도와준 거예요. 나머지는 그래서 불만이 많아요.
네. 네.
왜, 왜, <laughs> 우리 우리는 왜 안 줘?
<laughs> 아, 조, 아, 조카가 더 있습니까?
열 명도 넘는, 열 명도 넘어요.
아, 그래요?
친정 쪽 조카가.
아,
세지도 못하겠어, 이제는. 그래서 그 열 명이 넘는 애들 사이에서 걔네들 네 명을 제가 그 증여를 통해서 해준 애들, 둘은 증여를 통해서 했고, 둘은 제가 그 어려서부터 그 학비를 계속 대고 유학을 시키고 했어요 둘은.
네, 예. 아, 음, 음, 예, 예,
하나는 일본 하나는 미국.
예.
근데 그렇게 돈을 들인 게 얘네들 증여한 돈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갔죠 사실은.
음,
그래서 걔네들이 다들 지금 이제 자기들이 홀로서기에서 다들 잘 살아요.
네네.
그렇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맨 마지막으로 인제 인제 군대 갔다 와서 창성장으로 돌아온 얘가 그 걔 아빠가 재혼을 해서 나이 사십 에 난 애기 때문에 이렇게 젊 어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걔가 제일 늦게 그 막차를 타고 제 저한테 칠천이백만 원을 이 증여받아서 창성장의 삼분의 일 주인이 된 애가 마지막 걔인데 제가 그걸 지금 저 이 뭐 차명을 했다고 그걸 이걸 이러는 거죠.
음. 차명이라고, 예. 예.
음.
그러면 이게 그- 그런 거네요.
웃기는 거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조카들이 열 명도 넘지만 어떤 그 어떤 기준이라는 그 이제 손혜원 의원님의 고모로서의 기준은 조카들이 열 명도 넘지만 그 넘치게끔 뭘 이렇게 무슨 뭐 내 자식처럼 생각해가지고 뭐 넘치게끔 막 이렇게 막 주고 막 그게 아니라 부족한 부분, 없었던 부분에 대해서 고모로서 <laughs> 고모로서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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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걔들한테 정도 없어. 미워 죽겠어 그냥. 살 저렇게 찌고 저러는 거 보면.
예.
그럼요. 저는 그리고 사실은 제 조카 아니고도 제가 인제 이런 데서 도와준 애들이 꽤 있어요.
예.
근데 아니고도 제가 있는데 얘네들이 그중에 인제 일부인데 이게 증여를 통해서 한 것은 목포에 간 애들 둘이죠.
아, 조카가 아니어도. 아, 네.
왜냐하면 다른 애들은 학비를 대줬지만 얘네들은 건물을 사게 제가 해 줬잖아요.
음, 학비고. 음, 예, 예, 예.
학비를 대준 것은 제가 한 달에 얼마씩을 계속 제 돈에서 줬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공부시키는데 등록금을 보내주고 이거는 부모같이 제가 돈을 그렇게 준 건데 이거는 목돈으로 건물을 사는 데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증여를 한 거죠.
네네. 음, 네.
그렇게 한 거죠.
그럼 다음, 그러니까 결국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이제 그 창성장에 창성장을 간 그 가장 어린 조카, 그 조카 남자 조카가 그거 가지고 차명계좌라고 차명재산이라고 하고 있는데 다른 세 분에게 지금까지 학비부터 해서 쭉 들어간 거 계산했을 때 이거 큰 돈도 아니고 참, 예, 예, 예.
그래서 이건 별거 아닌데. 음. 네. 네네. 네. 훨씬 많죠 걔네들한테 간 게.
그 이게 이게 차명으로 있을 이유가 없는 거네요.
일본 가서 아이고 그게 뭐 훨씬 저는 사실 제가 인제 아까 우리 저기 노단님이 제가 뭐 "돈이 많다.
예,
재산이 많다." 했는데 저는 그 세금을 다 내고 제가 일을 해서 번 돈이에요 백 프로.
네네,
제가 예 돈을 그렇게 해서 번 돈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돈이 많이 있다기보다는 계속 벌이가 좋았죠.
네네,
그 다달이 그 제가 아 많은 돈을 월급을 받았고 뭐 사실 제가 연간 세금을 제 소득세만 거의 이억 전후에 소득세를 늘 내고 살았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돈을 좀 그냥 대기업의 임원들보다도 더 많이 돈의 수익이 있고 그것도 또 제 자유롭게 제가 쓸 수 있었고 하니까 얘네들한테 이제 등록금을 대주고 용돈을 주고 하다가 인제 이게 유학을 보내고 뉴욕으로 하나 보내고 하나는 이제 일본으로 보내고 그러니까 그런 애들한테 돈을 이제 쓰는데 제가 돈을 이제 다달이 돈을 보내준 거죠.
네, 네,
그렇게 해서 해준 거고 걔네들은 다들 아주 정말 다 잘 살아요.
네네,
역할도 이제 제가 그렇게 공부를 그 뉴욕 같은 데 가서 시킨 만큼 수준이 애가 이 따라왔고 그리고 정말 좋은 신랑 만나서 너무 잘 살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저는 뭐 저한테 전화 한 번도 안 해도 하나 섭섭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걔네들이 한테 제가 뭘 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들이 자기 삶을 영위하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저는 그걸로 끝이에요.
네, 음, 예, 예,
제가 뭘 더 바라겠습니까? 제가 저는 제 삶이 있는데.
예,
근데 엄마가 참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지금 창성장 지배인으로 계신 분이죠.
네네,
그분 때문에 창성장이 그야말로 정말 지금 엄청난 그 인제 인기 좋은 그런 이제 게스트하우스가 됐죠. 그리고 인제 그 아들이 옆에 살고. 그래서 그 식구들 간에 뭐 고모가 무슨 항상 사람들을 돕고 있고 역할을 해 준다라는 거 알았지만 구체적인 건 몰랐고 요즘 또 젊은 애들이 그런 거 관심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인제 그렇 저도 인제 그렇게 다른 애들 조카들처럼 좀 살갑고 친하진 않아요. 얘를 많이 보지 못했어요.
예, 예,
근데 요새는 이제 목포 가면은 항상 역에 나와서 제 가방을 들어다가 이제 숙소까지 갖다 주고 그러죠. 그래서 얼굴을 보는데 볼 때마다 인제 살쪘다고 제가 구박구박을 해서 인제 안 나타나 그다음부터는 저한테.
예.
<laughs> 근데 그것도 제가 음.
아, 그러니까 이 조카는, 예, 예. 그럼, 그러니까 이 조카는 그러면은 그 자신, 이- 자신에게 그런 거를 갖다가 준비해 놓고 있다는 거를 전혀 몰라, 모르고 있었군요.
음.
전혀 그러면. 상, 상상도 못 하고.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 엄마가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인제 얘가 군대 가 있을 때 이 첫 번째로 엄마한테 전화를 했을 때 그 엄마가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네네.
"고모가 그 네 이름으로 그 목포에다가 뭐를 사 놓으신댄다."
음, 네네.
근데 어린애가 무슨 그런 데 관심 없죠, 어린애가 뭐.
네, 네.
지금 그러다가 이제 첫 번째 휴가 나왔을 때 이제 엄마가 자꾸 고모한테 좀 물어봐라. 그게 어떤 집인지.
음, 네네.
하니까 이제 전화했을 때 제가 막 야단을 치면서 "네 이름으로 산 게 아니라 네 거를 사는 거야 이놈아."라고 이제 막 야단을 쳤던 거를 얘가 증언을 했거든요.
음, 음, 네.
거기 다 나와 가지고.
네네. 네네.
거기 그 법정에 나와서. 그러니까 걔가 알고 있었다라는 증언이죠.
네네. 음,
그 나와서 그 이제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 휴가 나왔을 때 어 고 고모하고 전화를 했다라는 것을 얘가 알고 있지만 그게 어떤 집인지 뭐 수익이 얼마가 오는지 이런 거는 관심이 없죠, 어린애들이. 그 엄마는 관심이 좀 있었고.
음, 네, 예.
그러니까 엄마가 법정에 나와서 또 뭐라고 증언했냐면 고모가 얘가 대학을 서울에서 들어가면 그 저기 뭐야 그 아파트를 하나 학교 근처에 사준다고 했는데 웬 목포인가 그랬다고 그 여기서 증언을 한 거예요.
아,
제가 그랬거든요. 아파트를 얘가 서울 근처에 있으면 얘 이름으로 제가 증여를 통해 가지고 나중에 장가 가서라도 살 수 있게끔 아파트를 하나 사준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예, 예, 음,
근데 얘가 서울에서 학교를 못 갔죠.
예, 예.
그리고는 인제 그래서 그 증언을 했다니까 그 얘기를 법정에 나와 가지고.
음, 음, 음,
아파트 준 사주신다더니 왜 목포에다가 그런 그 게스트하우스를 하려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
음.
그러니까 이 엄마도 제가 얘 얘 앞으로 뭔가를 고모가 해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뭔지는 몰라도.
예, 엄마는 알고 있었고, 예,
계속 제가 그 시 네 어 아니 식구들을 도왔고 그리고 그 창성장을 그 샀다는 것을 이 엄마는 이미 그 엄마가 도장을 저희한테 갖다 주고 증 이 서류를 끊어 주고 했으니까 엄마는 알고 있었죠.
음, 아, 예.
근데 그러니까 인제 그 변호사들이나 하는 사람들이 얘기가 제가 만약에 차명으로 했다면 차라리 그 엄마 이름으로 하지 왜 군대 가고 없는 걔 이름으로 했겠냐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명으로 하면 엄마 이름으로 하든지, 그게 일 번.
그렇잖아요? <laughs> 네.
아니면 그게 만약에 차명재산이라고 한다면은 손혜원 의원님의 차명재산이라 그 엄마의 차명재산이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이잖아요.
음.
이 번.
그렇죠.
그렇죠.
뭐 근데 그러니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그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군대 가 있는 애들 걔를 걔 이름으로 차 그걸 제가 억지로 그렇게 제 엄마를 시켜서 그렇게 도장을 파서 이제 다시 보내라 해 가지고 서류를 떼어 와라 하면서 그 아들 이름으로 군대까지 가 있는 애 애를 걔 이름으로 제가 그거를 해 주면서 증여를 해준 것이 이게 너무나 명약관화한 일이거든요. 뻔한 일인데 이걸 갖고 지금 이 난리를 치는 거니까 내가 이게 참 사회적인 이 이 소모가 말이에요.
음, 음.
너무 참.